안녕하세요. 여주댁TV 자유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할 토지는 여주시 오학동에 있는 토지입니다. 현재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이고요. 따로 농사 짓는 분들은 주택을 지을 수 있지만 농사를 현재 짓지 않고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은 주택을 지을 수 없는 토지예요. 그래서 농막 설치하고 텃밭 이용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농사용으로 그 농가 창고도 가능하고요. 보통 이런 땅을 사시는 분들은 이제 하우스 재배하거나 아니면 뭐 버섯 농장이라든가 농산물 관련된 일을 하는 거는 다 건축이 가능하고요. 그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은 이제 전원주택을 짓는다거나 이런 용도는 사용할 수 없는 토지입니다. 현재 보시면 네모 반듯한 토지고요. 또 물 수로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논농사 짓거나 밭농사 지을 때는 정말 굉장히 좋은 토지입니다. 현재 이 차선 대로변에서 한 사십, 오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있고요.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어서 또 농사 짓는 분들이 대부분 자가용을 이용하시지만 이렇게 시내권하고 가까운 곳에 위치한 토지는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. 농림지역이긴 하지만 도로 여건이나 교통 여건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. 주변은 다 논리로 되어 있고요. 밭은 거의 없어요. 여기가 다 이제 절대농지로 논농사 위주로 짓는 동네고요. 또 멀리에는 조금 나지막한 산이 많은 동네입니다. 대신 아이씨, 여주 아이씨, 뭐 남여주 아이씨, 서여주 아이씨 다 쉽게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농사만 짓는 분들이 사면 제일 좋겠지만 추후에 농막 설치하고 텃밭 이용하시는 분들도 제가 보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. 현재는 논농사 지으니까 성토를 할 수 있으면 성토를 조금 해서 농막 작게 설치하고 텃밭 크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특별히 이제 농지다 보니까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건 없어요. 하지만 이렇게 시내권하고 가까워서 버스 지나가는 것도 다 보이고요. 또 차 진출입이 정말 편한 곳이거든요. 이 차선 대로변에서 삼 미터 도로로 들어오긴 하지만 가까운 곳에 있기 때문에 여러 용도로 사용하시면 어떨까 싶고요. 혼자 사시기 부담스러운 금액이면 두 분이 같이 사용하셔도 충분히 텃밭 가능한 토지입니다.
경작을 바로 할 수 없는데 토지를 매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현재 이렇게 농사 짓고 계신 분이 있으시니까 또 대신 지어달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요. 그에 맞는 토지도 받으실 수 있어요. 농지원부가 필요하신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. 농지원부는 이제 삼백 평 이상 갖고 있어야 농지원부가 가능한데요. 여기가 지금 천 평 넘으니까요. 한 두세 분 정도 같이 공동으로 매입하셔도 괜찮은 토지이고요. 주변에 혐오시설이 있지는 않아요. 근데 시골 동네가 보통 아예 없다고는 말씀 못 드리고요. 돈사나 목장이 눈에 보이진 않고 냄새도 나지 않아요. 근데 저희가 보통 아예 없다고 말씀 안 드리는 이유가 뭐 멀리 있어도 있는 건 있는 거니까. 근데 현재 여기는 시내권하고 가까운 위치에 있어서 혐오시설이 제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. 시내에 있는 농지더라도 평당 한 최소 한 이십만 원 이상에서 한 삼십만 원 사이예요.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요 근처에 토지 매매한 금액도 이십이만 원에 했거든요. 지금 오늘 나온 토지는 그나마 조금 저렴한 토지에 속합니다. 이 차선 도로변 가까운데 농지를 사고 싶었던 분들 전화 주시고요. 농막 설치하시고 텃밭 생활을 꿈꾸었던 분들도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. 매매 금액은 이억이고요. 평수는 천백삼십오 평입니다.